관절가동술 치료면을 한번 볼게요. 자, 이 치료면은 kaltenborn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얘기한 개념을 가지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 내용이 kaltenborn이라는 사람이 얘기한 개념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치료면은 오목면이에요. 오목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암기하세요. 치료면은 오목면이다. 치료면은 오목면이다 라는 거 그냥 지금 단순 암기를 한번 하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관절면이 두 가지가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지금 관절면의 형태가 이렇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관절 가동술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관절이 이렇게 서로 엄청 압력이 높아져 있는 상태에서 관절 가동술을 하면 서로 이게 기스가 나겠죠. 그래서 손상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관절 가동술을 할 때는 거의 무조건 이 distraction을 만들어 놔서 공간을 만들고 나서 내가 하고 싶어 하는 움직임들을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이 공간을 만들어줄 때 어느 방향으로 당길 거냐라는 거죠. 근데 만약에 90도가 아니라 지금 이 그림처럼 약 한 90도보다는 조금 덜하네요. 그러니까 180도는 안 되네요. 그렇죠? 180도면 상관이 없어요. 서로 그냥 수직으로 당기면 되기 때문에 180도면 사실 180도로 딱 되어 있다고 하면 그냥 이렇게 당기면 상관없거든요. 얘의 수직인 방향도 여기고요. 얘의 수직인 방향도 여기니까 180도면 상관이 없는데 각도가 이렇게 작아지게 되면, 자 보세요. 얘 치료면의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 이 치료면의 기준으로 생각을 한다면 이렇게 distraction이 나타나야 되는 거죠. Distraction이 이렇게 distraction 방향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고요. 근데 만약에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볼록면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볼록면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distraction을 만든다 그러면 볼록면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관절면이라고 생각을 하면 요 면의 기점으로 수직 방향인 요 방향으로 당긴다. 그러면 이거 관절 탈구되는 거예요. 탈구. 여기 있는 얘가 이쪽으로 가게 되는데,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붙어 있는 게 지금 이 관절의 제 위치인데 이렇게 당기게 되면 지금 얘는 탈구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목면이 치료면이 돼야 된다는 의미가 오목면이 아니라 볼록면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 탈구가 될 수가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쉽게 뉘앙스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적용되는 것들 모두 이 오목면을 기준으로 이렇게 치료면을 만들어서 수직으로 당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거와 이게 바뀌었죠. 각도는 똑같아요. 얘도 지금 각도는 똑같은 각도인데 여기는 얘가 볼록이었어요. Convex였죠. 근데 지금 여기는 여기가 concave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되면 아까 전에 여기에 있었던 치료면이 concave, 오목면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니까 이쪽 방향으로 해서 방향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해되나요? 그래서 오목한 면에 수직으로 무조건 당겨줘야 됩니다. 신연이 일어나야 되는 거죠. 여기 계속 왜 이렇게 쓰는지 모르겠네요. 책에는 신연이라고 나오는데 왜 PPT는 견인 신연이라고 출판사에서 줬는지 모르겠네요. 이거 지우고 신연만 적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신연이 맞습니다. 견인은 traction이니까 아니고요. 신연, distraction이 맞습니다. Distraction. 요걸 기억을 해주고요. 자, 요걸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키스너 콜비에 있는 그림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당기는 거, 이렇게 당기는 거 두 개는 모두 신연이죠. 왜 신연인가요? 라고 물어본다면 이 공간이 넓어지고 있는 방향이니까 신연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만약에 요 화살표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요거 어떻게 얘기해야 되죠? 이거는 어떤 움직임이에요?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이 이건 distraction이 아니라 그냥 traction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야겠죠. Traction. 자, gliding은 이런 식으로 관절면과 수평으로 일어나는 게 gliding이에요. Gliding은 요 관절면에 수평으로 일어나는 거죠. 이 TP라는 거는 treatment plan이겠죠. Treatment plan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요 treatment plan이라고 하는 치료면의 수평으로 gliding은 다 일어나 줘야 되는 거를 봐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원리에 대해서 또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